아직까지 우리가 MSCI 한국 지수하고 비슷하죠. 아직까지 해결된 거 없습니다. 저점에서 해결된 거 없고요. 오히려 MSCI 한국 지수보다는 우리가 높은 그러한 상황이고, 오늘 지금 우리가 플러스 6포인트 됐다 그래서 buy 신호는 하나도 없어요. buy 신호는 아직 없고요. 그냥 요 언저리가 저점일 가능성이 높다. 이래. 가능성입니다. 가능성. 가능성만 조금 있어 보이는 거지. 예, 얘가 상방향으로 가는 신호들은 거의 없는 가운데 이제 OBV 하나가 이제 요거 buy 신호 지금 잡힌 거고요. 다른 쪽에서는 buy 신호 없고요. 예, 요쪽에서도 아직 여기 제가 보기에는 TSF나 LRI 같은 경우에도 이거 buy가 안 잡힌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지수가 이제 겨우 올라섰으니까 요것도 다음 주에 한번 봐야 되는 그러한 상황이고, 그리고 오늘이 201선 붕괴시켜 놓고 오늘이 또 뭐 지금 이제 5일 이제 지난 거죠. 5일 지난 거고 이제 대부분 1357 하니까 5일 정도에서 붕괴됐다 그러면 200일 붕괴됐다라고 우리가 일반적으로 얘기하고, 여기서 보면 5일선이 지금 하는 행태를 보면 우리 시장에 이제 21선, 이제 61선도 여러분들 하방향 잡아요. 61선도 하방향 잡으니까 냉정하게 우리가 이런 것들이 기본적으로 공부한 것들이 좀 어디 적어도 지수가 이 위로 올라온다든가 단기선들이 이렇게 상방향으로 잡히기 전까지는 여러분들이 상승을 좀 강력하게 보는 건 조금 뒤로 접어야 될 것 같고요. 어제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죠. 아직까지는 우리가 첫 번째 지지구간 이게 얼마라고 말씀드렸고, 두 번째 지지구간 예, 요것도 제가 지금 까먹었거든요. 세 번째 지지구간 요거 여러분들한테 엘리어트 파동하고 같이 연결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80에서 60, 그죠? 예, 40에서 30 이랬었나요? 40에서 30, 그 다음에 이게 땡땡에서 80 이렇게 말씀드렸던 것 같아요. 이게 엘리어트 파동하고 예, 중복되는 지지 구간이다. 근데 이게 아직까지는 유효한 상황입니다. 여러분, 유효한 상황이니까 우리가 하루 뭐 이렇게 됐다 그래서 말씀드렸지만 수급하고 우리 지정학적 리스크가 해결된 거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주봉으로라도 보더라도 주봉상으로도 지금 굉장히 이거 지금 어려운 상황이에요, 여러분. 다음 주가 이제 고비일 텐데, 블랙이 bearish engulfing에 대한 블랙이 나왔고, 이 블랙이 매도 구간이고, 이게 해필이면 40주 이동평균선이 붕괴되고 있고, 여기서 이제 high wave candle star 이러면 지지하려고는 하는 거예요. 근데 buy 신호는 없잖아요, 주봉상으로. 특히나 이게 40주가 붕괴된 상황이니까 오늘 이 하루 반등으로 우리가 저점 찍고 올라왔다 이렇게 얘기할 수 없어요. 그리고 우리가 보면 스타나 도지 같은 경우에는 반전 캔들이기도 하지만 매직 아니에요. 그리고 스타도 마찬가지고 좀 크게 움직일 가능성이 높은데 다음 주에 이제 기준은 생긴 거죠.
고점이냐 저점이냐 하는 기준은 생겼지만 아직까지 buy는 아니다. 특히 40주 아래에 있다. 블랙이라는 큰 거. 이거 우리가 장중에 맨날 여러분들하고 보는 거 아니에요. 블랙이나 화이트가 생기면 지지저항이 옆으로 쫙 끌리잖아요. 요즘 최근에도 화이트 생기면 여기서 뭐 3개네, 6개네, 뭐 8개네 막 이러는 거고, 블랙이 생기면 이 아래에서 3개네, 뭐 5개네, 7개네 이렇듯이 지금 블랙이 생기고 2개입니다. 주봉상으로. 이거 아직까지 상방향 안 잡혔고요. 4월이 이제 마무리되려고 하는데 월봉으로는 여러분들 여기 보면 hanging man, confirmation, 월봉으로 12월 붕괴시키면서 black marubozu가 나오는 거예요. 지금 black marubozu가 나온다 그러면 4월달이 잔인하기도 하지만 다음 주에 우리가 이거 강력하게 올려서 그 주봉상으로도 마찬가지고 40주 200일 일봉상으로 200일, 주봉상으로 40주, 월봉상으로 12월 이동평균선 위로 못 올라선다 그러면 이 블랙의 영향들은 분명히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니까 월봉상으로도 아직까지 우리가 이거 상방향 잡혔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상황이 분명히 아니에요. 그리고 며칠 전에 봤던 엘리어트 파동, 그거 염두에 두십시오. 염두에 두시고요. 다음 주서부터 여러분들이 이제 우리는 방학이지만 여러분들이 신경 써야 될 게 MSCI 한국지수가 지금 우리가 여기 2000년도 이 저점 깨고 있잖아요. 지금 이 저점을 깨서 여기에서 지금 계속해서 우리 수준으로 보면 여기에서 1856 있는 데서 지지한단 말이에요. 근데 다음 주에도 만약에 MSCI가 한국지수가 이게 만약에 붕괴가 된다 그러면 최근에도 지금 외국인들이 주식 쪽에서는 8조, 예, 오늘 지금 저게 2100억을 현물은 사고 들어가고 있다 하지만 주식 쪽에서는 8조, 선물 쪽에서는 거의 3조를 팔아서 도합 한 11조 파는 거 아니에요. 이 수급도 지금 개선된 거 하나도 없으니까 만약에 무너진다 그러면 얘네들이 더 가속화될 가능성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얘네들 잘 체크하십시오. 외국인들의 수급이 적어도 사지는 않더라도 강력하게 사들어가지는 않더라도 매도세가 멈추어지는가 하는 것들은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고 다음 주에는 1, 2, 3 이거 분명히 기억을 하셔요, 여러분. 1, 2, 3의 지지구간 왔다 그래서 사지 말고요. 확인들 분명히 하시고 MSCI 한국지수 외국인들의 동향 이거 정말 철저히 여러분들이 분석을 하셔야 됩니다. 쉽지 않은 구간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루 이틀 올랐다 그래서 예, 시장이 또 상방향 간다? 그 상황은 분명히 아닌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가 봤던 종목들 있죠. 그런 종목들 컨펌이 나온다거나 이러면 이제 뭐 buy를 손절을 좀 짧게 들어가십시오. 지금 리스크가 있으니까. 그리고 오늘 보니까 월요일날 흐름들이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몇몇 종목들 자체가. 그러니까 너무 하루 이틀 올랐다고 수급이 변하지 않는다. 지수가 암만 많이 올라도 여러분들한테 당부 말씀드리는 건 지수가 오르더라도 종목이 오르더라도 우리 시장에서 수급이 바뀌지 않으면 절대 이거 추격 매수하지 마십시오. 요즘은 무너진다 그러면 옛날엔 3, 4%도 아니고 요즘은 무너진다 그러면 하한가 아니면 7%예요. 올라갈 때는 막 3%, 2, 3% 겨우겨우 올리고 무너질 때는 7%, 8% 하한가니까 지수가 오르더라도 시장을 변화시킬 만한 뭐 예를 들어서 200일선 위로 올라선다든지 시장을 변화시킬 만한 큰 폭의 상승 혹은 아니면 종목들도 주가의 흐름을 바뀔 만한 큰 폭의 상승 이런 것들이 하루 이틀 변화돼서 움직이기 전까지는 사는 거 조심하시고 특히 수급이 변하지 않은 상태에서의 시장의 상승은 되돌림이다 판단하고 매도 기회라고 생각하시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불안해서 이거 참 뭐 저도 막 불안불안하긴 한데 하여튼 다음 주에 제가 좀 이상하면 제가